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와 함께 마음의 평온을 찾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마음의 여유를 잃고 불안과 스트레스에 휩싸이곤 합니다. 하지만 시는 우리에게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 속의 아름다운 표현들은 우리에게 위로를 건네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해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시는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입니다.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이 시는 떠나가는 임에 대한 애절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련 없이 보내주겠다는 숭고한 사랑의 표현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그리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다음은 윤동주 시인의 별 헤는 밤입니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별을 헤아리며 고독과 슬픔을 느끼는 이 시는 동시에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위안을 얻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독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려는 시인의 모습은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어두운 밤하늘의 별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희망은 항상 빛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호승 시인의 수선화에게를 소개합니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이 시는 외로움과 슬픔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인간의 본질적인 고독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외로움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외로움은 우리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고 타인과의 진정한 연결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시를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온을 찾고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시 한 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되새기며 진정한 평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